안녕하세요, 제로스틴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남깁니다. 오늘 여태허를 50렙을 만들었어요. 49렙에서 금낭을 사용해서 1렙씩 올려주는 걸 통해서 50렙을 찍었고, 일단 제가 쓰는 여태허는 제가 충성용맹이 없기 때문에 여포가 돌격기 2개를 세팅하는 식으로 사용을 했고요. 이건 보조 부계정이기 때문에 충성용맹이 없고, 본계정에는 있었는데 본계정에서는 이 덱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부계정에서 사용하는데 충성용맹이 없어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안정적으로 솔선 유리는 연타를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태사자가 사용하도록 했고, 극악무도 혼란은 이제 여포가 천하무쌍을 통해서 여러 대 때리면서 혼란을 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귀신의 힘 같은 경우는 더 발동을 시켜줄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구성은 요걸 참고하시면 되고요. 멈춰놓기를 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쓰시면 되고, 좀 다른 건 티어 덱표에서는 이게 극악무도가 아니라 충성용맹이고, 충성용맹이랑 극악무도라던가 이런 돌격기를 쓰는 플러스 알파 돌격기 요렇게 쓰는 게 원래 정석 티어표의 전법입니다. 그래서 오늘 50렙을 찍은 김에 제일 잘 싸웠던 그 전보를 가지고 여태허를 쓰는 데 있어서 소외 이런 것들이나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보시면 여태허가 그렇게 잘 싸운다고 볼 순 없어요. 저격덱 정도로 활용할 수 있는 덱이지 연전을 굉장히 잘 치는 정도는 아닙니다. 개중에 좀 있긴 있는데 제일 점수 많이 뛰었던 그 전보를 가지고 특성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일단 허유가 들어가는 덱은 허점을 15개를 다 빨리 터트려 줘야 되기 때문에 이 덱의 최대 카운터라고 볼 수 있는 건 전법 중에서는 기세 등등 무장해제를 써주는, 그리고 장수 중에서는 SP 원소가 들어가는 덱. 그러니까 쓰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. 왜냐면 원주전은 무당비군을 쓰고, 그래서 무당비군도 강제방이 많은 게 아니고 원주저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원주저 무당비군도 피해야 되고 금범군이 와도 피해야 됩니다. 그리고 서량의 철기가 와도 피해야 돼요. 왜냐면 이 감태주나 향릉주 이런 서량의 철기들은 기세 등등을 들고 있는 덱이기 때문에, 그렇다고 이 덱이 빠따 덱을 또 잘 잡느냐, 그것도 아닌 게 장황각 같은 빠따 덱들을 또 호표기를 잡기에는 이 덱은 너무 물몸이에요. 그러니까 여포가 선턴을 치면 모르겠지만 보통 장료가 더 속도 투자를 더 하기도 하고 인기 덱이기 때문에 만나면 보통 전법이 제대로 발동 안 하면 이기는 정도지 그전에는 이기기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 격전을, 와, 여태허가 격전도 떴네? 그러고 봤는데 이 모든 덱들의 공통점은 보면 기세등등 같은 무장해제를 주는 덱이 아닐 때 이긴 겁니다. 보시면 무장해제를 걸어줄 수 있는 장수라던가 덱이 아니죠. 스킬이 없죠. 그리고 뭐 맨 마지막엔 창deck이고 궁병이고 궁병이고 이렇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만난 건 제가 얘기한 감태주인데 22,000 병력인데 아무것도 못해요. 진짜 아무것도. 특히나 기세등등이 걸렸을 때 태사자한테 기세등등이 그 무장해제가 들어가게 되면 여포는 어찌저찌 뭐 천하무쌍이라도 발동시키면 모르겠는데 또 여기에 적군제압에 유리한 기회까지 있기 때문에 여포의 천하무쌍도 유리한 기회에 걸리게 되면 허망 때문에 발동을 못하는 상태가 되고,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지는 경우가 발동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덱들 중에 가장 흥미로운 건 뭐 창deck은 그래도 궁병이니까 조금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또 육손한테 허망이 들어가거나 이런 유리한 기회를 통해서 그 봉쇄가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솔선수범으로 노숙한테 이 스탯을 장수한테, 아군 장수들한테 몰아주는 이게 봉쇄가 될 수도 있는데, 이 덱이 조금 제일 궁금하겠죠. 가후 태사자 허윤대 가태허가 3세진을 쓰는 게 아니라 등용령을 사용해서 같은 군 버프를 받으면서 사용하는 가태허인 겁니다. 이게 3일 전 전보니까 3일 전에도 50이었던 거 보면 잘 치는 것 같아요, 이 덱이. 그래서 요 덱을 이긴 전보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뭐 그 여포랑 태사자가 잘 일을 해줬을 거라고 보는데 어떻게 싸웠는지 한번 볼게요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제가 봤을 땐 가후한테 유리한 기에 들어가면서 유리하게 이끌었을 것 같거든요.
턴이 얼마나 가는지 보면 3턴 만에 끝냈네요. 그러니까 이겼을 것 같습니다.
불복한 자가 누구냐? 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
이 허유는 다들 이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처음 시작할 때 15개 허점을 이렇게 무작위로 분배를 하는데, 일단 허유한테 솔선수범이 들어간 것 같죠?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 전하, 무쌍! 전하, 무쌍!
<laughs> 1턴 만에 허유를 잡아버렸구나. 그래서 이제 2명 남은 걸 그냥 요리한 것 같네요. 이 상태에서 거의 뭐, 그러니까 이 여태허 덱은 기세등등 덱을 피하면서 이 책략 덱을 노리는 정도로 활용을 하면 쓸만한 덱인데, 사용하는데 굉장히 컨트롤해야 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
이미 병사들을 겹겹으로 매복시켰다. 중요한 계책은 곧 승리를 위한 것이다.
굉장히 힘들었어요, 쓰는데. 나머지는 뭐 허유가 잡힌 다음에 그냥 요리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가후가 혼란을 걸어놨는데 이걸 여포가 아군을 저격하는 게 아니었으면 큰 피해가 없었을 텐데 22,000까지 떨어진 거 보면 또 있을 것 같네요. 어우, 1600. 그래도 다행히 여포가 아군 팀킬을 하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.
불복한 자가 누구냐?
여기서 태사자가 딜을 넣어주고, 유리한 기회는 뭐 적태사자한테 별로 중요한 게 아닐 거고,
불복한 자가 누구냐? 불복한 자가 누구냐?
유리한 기회까지 터지면서 거의 조리를 다 해놨고,
영광으로 알아라.
요런 식으로 전투가 끝났습니다.
이거로 부족해.
여포가 풀진급이다 보니까 파워가 세서 허유가 한 방에 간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허유도 궁병, 이게 꽤 비싼 진영인 것 같은 게, 허유도 보물을 줘야 되고, 그 다음에 태사자도 등용령이라던가 뭐 이런 군 진영으로 바꿔야 되는 보물을 다 써줘야 되는 덱이기 때문에 아이템이 일단 등용령이 2개가 들어가고 궁병 올려주는 궁보물 하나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물 3개를 써야 되는 덱이기 때문에 꽤 비싼 덱일 것 같습니다. 요 덱이.
근데 이런 식으로 허유를 1턴에 잡아서 이겼다. 그리고 격전을 띄울 수 있는 조건은 기세등등이나 SP 원소 덱을 안 만나야 된다. 근데 그런 덱들도 책략 덱들이 만만한 덱들이 없기 때문에 또 여포의 지력을 감안했을 때 좀 견디는 잠피기봉이나 이런 걸 쓰는 덱들한테는 좀 약할 수도 있다. 그걸 솔선수범이 깨주지 않는 한 이 정도의 덱입니다. 굉장히 쓰기 까다로웠지만 50렙을 찍은 기념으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참고하시고 흥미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좋은데 스트레스는 많이 받으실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조금 있으면 주말이네요.